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그 자체로 한 편의 시가 되고 또 마음을 울리는 노래가 될 수 있는지 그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수 이솔로몬의 이야기예요. 한 사람의 인생이 시가 되고 노래가 될 수 있을까요? 아마 오늘 들려드릴 이솔로몬이라는 아티스트의 삶이 그 질문에 대한 가장 멋진 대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마음 따뜻해지는 이야기들 계속 함께하고 싶으시다면요. 잠시 짬을 내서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모든 게 뜨거웠던, 열정으로 가득했던 한 청년의 꿈. 그리고 그 꿈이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벽에 부딪혔던 그 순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그의 여정이 처음부터 평탄했던 건 아니에요. 십 대 시절에는 혼자 힘으로 음악을 공부하면서 꿈을 키웠고, 스무 살에는 그 꿈 하나만 보고 무작정 서울로 올라왔죠. 그런데 스물한 살, 정말 모든 걸 걸었던 아이돌 그룹의 데뷔가 바로 코앞에서 무산되는 그런 큰 아픔을 겪게 됩니다. 손에 잡힐 것만 같던 꿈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거죠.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그의 마음가짐이에요. 그 쓰라린 실패의 순간에도 그는 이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고 믿었다는 겁니다. 바로 이 단단한 마음이 훗날 그의 미래를 꽃피울 아주 소중한 씨앗이 되었던 거죠. 자, 음악인의 길이 막혔을 때 보통은 좌절하고 방황하잖아요. 그런데 이솔로몬에게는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새로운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데뷔가 무산된 후에 그는 군에 입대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곳에서 멜로디가 아닌 글자로, 단어로 자신을 표현하는 새로운 방법을 만나게 됩니다. 한 지휘관의 따뜻한 권유가 그 시작이었어요. 이게 그냥 단순한 취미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그는 정말 놀라운 재능을 보여줬고 권위 있는 문학상까지 받으면서 가수로 알려지기 전에 먼저 시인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됩니다. 참 독특한 이력이죠? 그렇게 시인의 깊은 감성을 품게 된 그는 그의 첫사랑이었던 음악의 세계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세상이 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었죠. 시인으로서의 깊이까지 더한 그에게 두 번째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신의 모든 좌절과 희망, 그 모든 인생의 경험을 가슴에 품고 그는 다시 한번 거대한 무대 위로 한 걸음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첫 무대에서 그는 심사위원 열세 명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성공합니다. 좀처럼 보기 힘든 all heart를 받아낸 거예요. 정말 대단했죠.
심사위원들은 뭐 말 그대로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자신들이 지금 무언가 아주 특별한 존재를 보고 있다는 걸 그 자리에서 바로 알아차린 거죠. 그야말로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경연 내내 그는 사람들의 기억에 정말 오랫동안 남을 레전드 무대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냈습니다. 부르는 노래 하나하나가 마치 한 편의 짧은 드라마 같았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노래를 듣다가 어? 이거 완전 내 이야기인데? 하고 가슴이 쿵 내려앉는 듯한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그런 깊은 공감대가 이솔로몬 음악이 가진 가장 큰 힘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자신의 삶을 이렇게 아름다운 예술로 만들어내는 걸까요? 그의 가장 개인적인 기억들이 어떻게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노래가 되는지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장 솔직한 순간들을 글로 나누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홀로 자신을 키워주신 어머니와의 애틋한 기억 같은 이런 아주 사적인 순간들까지도 말이죠. 그리고 바로 이 장면이 그 연결고리를 가장 잘 보여주죠. 그는 어머니에 대한 그 애틋한 사랑과 감사를 온전히 어머니 한 분만을 위한 강렬하고도 감동적인 무대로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자작곡들은 그래서 마치 그의 일기장을 살짝 엿보는 것 같아요. 힘들었던 시절의 경험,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희망을 고스란히 담아냈기 때문에 듣는 사람 마음에 더 깊숙이 와닿는 거죠. 자, 그럼 그의 여정은 오늘날 어떻게 이어지고 있을까요? 그가 지금 이 순간에도 써내려가고 있는 이야기의 다음 챕터를 함께 넘겨보겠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그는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인과 가수, 자신의 두 정체성을 모두 소중히 여기면서 자신만의 길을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그의 이런 진심 어린 예술은 모니언즈라는 아주 든든하고 따뜻한 팬덤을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내면서 그의 활동에 정말 큰 힘이 되어주고 있어요. 겨울은 반드시 봄이 된다. 이 한마디가 그의 인생 여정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결국에는 이겨낼 수 있다는 꺾이지 않는 긍정적인 믿음, 바로 그의 삶 그 자체죠. 오늘 함께 나눈 이솔로몬이라는 아티스트의 이야기와 노래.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울림을 남겼나요? 그의 삶 속 어떤 부분이 혹은 어떤 노래 가사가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생각을 나눠주세요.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저희에겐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